면부장입니다. 오늘 영상은 전포동 소림각에 나왔습니다. 2년 전 제 어릴 적 동네 중국집을 리뷰했었는데요. 부산 범일동 안창마을 입구 소림각이라고 산더미 탕수육으로 리뷰를 찍었는데 이게 대박을 쳤습니다. 안창마을 소림각이 전포동으로 이전한 게 아니고 이 소림각 아드님께서 어머님에게 중식 기술을 전수를 받아 전포동에서 영업을 하시더라고요. 제 친구들이랑 한 번씩 안창 소림각 가는데 저희도 못 먹거든요. 웨이팅이 너무 심해서. 미리 말씀드리면 아드님께서 어머님께 전수를 정말 야무지게 잘 받으셨다. 굳이 안창마을은 안 가도 되겠다. 위치는 전포동에서 양정 쪽으로 가면 나오는데요. AJ 주차장 나오면 다 온 겁니다. 차량 이용하시면 여기 주차하시고 올라가세요. 올라오시다 보면 명가 포레스트 보이고 그 옆이 소림각인데요. 한적한 전포동 골목에 있네요. 내부이고요. 좌석도 많고 깔끔합니다. 단 호불호가 있는 게 제가 어릴 때 추억이 있어서 그런가 요 안창마을 감성이 더 좋더라고요. 그래도 좌석이 넉넉히 있어서 큰 웨이팅 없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메뉴판을 보니까 느낀 점이 첫째로 가격이 본점이랑 동일하다는 거. 전포동이 땅값이 비싸가지고 가격을 좀 더 받을 줄 알았는데 아니라서 칭찬합니다. 이 두 번째는 탕수육이 딱 집중할 수 있게 팔보채, 양장피, 유산슬 요리를 메뉴에 안 넣었다는 점 괜찮네요. 마지막으로 다소 아쉬운 마음은 요즘 어딜 가도 미니 탕수육 하나쯤은 있는데 여기는 좀 있었으면 좋겠다. 탕수육 주문하면 서비스 만두부터 나오고요. 소림각은 짬뽕도 괜찮지만 진짜 아시는 분들은 간짜장 주문하시고요. 꽃배기입니다. 간짜장 비비려고 하고 있는데 탕수육 바로 나왔습니다. 소짜이고요. 양 보세요. 후들후들합니다. 간짜장 특유의 짠맛 많이 올라오고요. 주문과 동시에 볶은 진짜 간짜장입니다. 이제는 부산 탕수육 검색하면 소림각부터 나오는 그 탕수육입니다.
적당히 진해요, 적당히. 적당히 진하다는 거는 적당히 짜다. 원래 안창마을 소림각 사모님이 요리를 잘 하시잖아. 완벽하게 배우셨대요. 좀 오랜만에 고아래 맛있네. 소스는 케찹.
좀 너무 오버하는 게 아니라 안창마을보다 더 나은 것 같은데?
사장님 서운해하신다.
맛있다. 안창마을 그 퀄리티를 욕되지 않게 하기 위한 아드님이 엄청 노력을 했다. 오랜만에 간짜장 리뷰하는 것 같은데 엄청 맛있네요. 템버린도 잘 먹고 있고 도겸이는 거의 뭐 흡입하고 있습니다. 맛있어? 많이 먹어. 왜냐면 제가 기대를 안 하고 왔거든요. 매번 이제 안창마을 소림각 갈 때마다 아드님 없었어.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중국집 이제 좀 약간 뭐 물려받거나 이러려면 이제 한 번쯤은 이제 보여가지고 뭐 요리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. 안 보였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이제 전포동에 이렇게 소림각을 한다. 그것도 소림각 사장님한테 들은 게 아니라 구독자분한테 들었거든요.
짬뽕도 곱빼기로 시켰어?
진짜 소자 하나 시켜가지고 4명 먹어도
이거 싸가야 되겠다.
다 못 먹어요. 싸가야 돼요. 근데 무조건 여기는 다 올 포장이야. 우리만 알고 있을 거, 동네 사람들만. 탕수육 진짜 많이 주는데.
옛날부터 이렇게 쌓아주셨어?
<clears throat> 옛날로. 와, 그냥 무조건 탕수육은 소림각이다 했는데, <clears throat> 어느 순간부터 쇼츠, 뭐, <clears throat> 대형 유튜버들 뭐 다녀가시고 난 뒤에 웨이팅이 어마어마하지. 배부르다, 배불러. 아, 열심히 먹고 있는데도 안 줄어요. 어찌된 일이고.
소림각 짬뽕도 여러분 드셔보시면 아실 거예요. 아, 옛날 그 짬뽕 맛이거든요. 시원하고. 아, 오늘 시원하게 좋네요. 아, 야, 그러네. 또 몇 개 부탁드렸거든요. 와, 몇 개 해보세요. 딱 좋다.
엽떡이지?
완전 좋다. 좀 싸서 가야 돼요.
콜라 하나 먹을까, 우리?
콜라 먹자. 아.
이 단골분들은 말합니다. 보통 1세대에서 2세대로 넘어가면 음식이 간혹 마탱이가 간다고 하거든요. 이 전포동 소림각은 확실하게 사모님에게 잘 배우신 것 같습니다. 안창마을 소림각은 이제 고마 안창마을 주민분들에게 돌려드리고 이 좌석 많고 쾌적한 전포동 소림각으로 오시는 게 어떻는지 조심스레 추천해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